자, 대소관계. 자, 대소관계 혹은 대소비교라고 나오는데, 어, 이거 크기관계 비교죠? 어, 우리가 수책에 나올 때는 항상 크기관계 비교하는 게 나와. 맞아? 자, 크기관계 비교를 하는데 우리가 일반적인 비교는 아니야. 일반적인 비교. 왜냐면 일반적으로 중일 때 혹은 중삼 때 이렇게 넘어갔을 때는 비교할 때 수직선에 어디 있는지, 맞아? 수직선 기준에서 두 수를 비교할 때, 아, 오른쪽에 있는 게 크다. 이걸 비교했어. 자, 그래서 얘 일반적으로 우리가 앞에서 배울 땐 두 수의 차를 이용했어. 두 개를 빼서 영보다 크다라고 했을 때 앞에가 크다. 그지? 영보다 작으면 뒤에가 크다. 그지? 같으면 두 개 같다. 이런 식이었단 말이야. 맞니? 근데 우리 지수는 숫자를 정확히 알 수가 없어. 정확히. 애매모호하다는 얘기지. 정확히 몰라서. 맞나? 그래서 얘는 정확한 숫자로 비교하는 게 아니라 특징을 가지고 비교를 하게끔 나와. 이해되니? 그러면 우리가 지수가 나왔을 때 크기 비교하는 걸 어떻게 하는지 간단하게 먼저 해봅시다. 첫 번째, 뭘 이용하느냐면 쉬운 게 있어. 지나가던 중이면 다 할 수 있어. 우리 중이 친구들이니까. 아니지, 학년 지났으니까 이제 중이지. 자, 얘가 있어. 누가 더 클까?
오른쪽.
오른쪽이 더 커. 얘는 계산할 수 있지, 그지? 이의 세제곱은 얼마야?
이팔.
그치, 이의 네제곱은 십육.
육.
그러면 뭐가 더 커?
오른쪽.
그치, 오른쪽이 더 커. 맞아?
네.
뭐? 계산이 돼? 이거 계산하는 방법 있어.
뭐야? 그냥 하나하나예요.
뭐? 고이 때. 어, 아, 이거 하나, <laughs> 이를 이백, 이백삼 번을 곱하자고?
네.
아, 계산기가 할 수 있어. 그럼 얘는 어떻게 알았어?
저거요?
이게 중요한 거지.
그냥 더 많이 곱했어요.
훌륭해!
맞죠?
그걸 좀 있어 보이게 하면.
지수가 더 커.
그치! 언제?
비교할 때.
어떻게 비교를 했어?
밑이 같을 때.
그치. 뭐, 우리가 처음 비교할 거는 뭐냐면, 밑이 같을 때야. 같을 때. 됐어? 이때는 지수가 크면 커. 이해돼? 근데 만약에, 왜 이렇게 좋아하지? 어, 행복해하지 마. 어. 자, 이렇게 나왔다고 치자.
이거 밑이 같아?
아니요.
그럼 어떻게 해?
이에 저 팔이 이의 세제곱이니까
훌륭하네. 뭘 한다는 얘기야? 밑이 같게 만드는 거야.
같게 보여.
그럼 결국 밑이 같을 때란 얘기는 밑을 같게 만들 수 있을 때란 얘기야. 이해돼?
응.
됐어? 얘는 밑을 같게 하는 경우야. 결국 다른 말로 하면. 됐어?
네.
이때는 지수가 클수록 커.
네.
어. 자, 근데 이렇게 비교했는데 우리 다른 것도 하나만 알아보자. 얘. 얘. 얘는 누가 더 클까?
오른 왼쪽.
그지, 왼쪽이 더 커. 자, 그러면 우리 여기 있는 애와 얘의 차이점은?
네?
여기 있는 애와 얘의 차이점.
저거는 분모고 자연.
괄호 밖에.
그치, 얼추 나왔어. 얘네는 여기 있는 거는 첫 번째 밑이 일보다 큰 애야. 됐어? 밑이 일보다 큰 애는 뭐? 지수가 클수록 크다고. 됐니? 그럼 얘는 밑이 어때? 얘 밑은 영과 일 사이야. 됐니? 이땐 지수가 어떨수록? 작을수록 커져. 됐니? 자, 근데 지금 밑이 일보다 큰 거랑 영과 일 사이니까 뭐만 했어? 양수일 때만 했잖아, 그지? 그럼 음수일 때 한번 알아볼까? 아, 그래, 알지. 얘는? 얘는 누가 더 커?
그거요?
어.
오른쪽.
그 오른쪽이 더 커.
네.
맞아? 지수가 어떠니까?
지수가 지수가 크니.
아, 지수가 크니까 커.
근데 짝수.
그치? 얘는?
네?
얘는 누가 더 커?
왼쪽이요.
그치. 의미, 이게 그러면 얘처럼 공통점이 있어, 없어?
왜?
얘가.
있지 않을까요?
아니, 그, 막 해야 되는데 쟤는 하나로 다 표현할 수 있는데 얘는 아, 지수가 짝수여야 되고 홀수여야 되고 뭐 이거 따져야 되잖아. 그치? 기분이 좋아, 나빠? 기분이 나빠.
좋아요.
아, 좋아. 복잡한 걸 좋아하는구나. <laughs> 자, 얘는 지수의 형태에 따라 마이너스 될지 말지 이걸 판단을 해야 돼. 그지? 기분이 나쁘단 말이야. 공통점이 떨어져. 그래서 얘는 비교하지 않아. 일반적으로.
헐.
왜?
불쌍.
불쌍하다고? 어, 뭐, 아, 그래. 그렇구나. 불쌍했구나. 미처 몰랐네? 됐어? 그래서 우리가 양수일 때 대부분 할 거야. 자, 그러면 쟤 말고 두 번째 밑이, 밑을 같게 만드는 경우를 했는데 이번에 좀 크게 할까?
아니요.
싫어?
네.
그래, 그럼 적당히 크게 해야 되겠다. 얘, 얘가 있어. 그럼 얘는 어떻게 할까? 뭐가 더 클까?
이의 팔 제곱을 그 삼의 육 제곱 지수가 육이니까 지수를 똑같이.
그치. 얘는 이런 거야. 얘를 먼저 쓴 이유가 있어.
근데 육으로 같게 하는 거 말고 보통 그냥 안에 지수를 같게 해서 밖을 다르게 하지 않아요?
맞아. 그거 배운 과정이 있어. 내가 설명한 과정 중에 있는데 그게 말로 표현이 안 될 뿐이야. 내가 그랬잖아. 과정을 머릿속에 잘 기억하려면 한글로 알고 있어야 된다고. 너네가 손으로만 풀어서 아 손으로 끄적끄적 하면 나올 수 있단 말이야? 맞아? 이렇게 끄적끄적끄적 하다 보면 나와. 근데 그게 정확한 방법이 한글로 표현이 안 돼 있을 뿐이야. 왜? 이걸 한글로 얘기해 준 사람이 없으니까. 맞아? 자, 그러면 우리가 첫 번째 지수를 비교할 때 첫 번째 뭐 하라는 얘기야? 지 밑이 같아지는지 확인부터 하라는 얘기야. 이게 일 번이야. 밑이 같게 안 되면 얘인데 얘는 뭐 하냐? 지수를 맞추는 거야. 지수가 같을 때란 얘기는 다른 말로 또 뭐? 지수를 같게 하는 경우야. 그러면 우리 지수를 같게 하는 건 어떤 걸 이용하냐면 우리 앞에서 배운 거듭제곱의 거듭제곱을 이용해.
괄호를 묶어서.
그치, 그치, 그치.
그런 게 있었나요?
어, 그런 게 있었어. 너 안 왔을 때. 어.
쌤, 저거 이의 사 아니에요?
어디가?
저기 이의 팔에서 묶으면 이의 지금 이의 제곱에서
그치, 뭘로 묶어야 될지 생각을 하는 거야, 이제 또. 잘 봐. 우리가 지수 분배하는 거 얘기를 한번 했었는데, 막 이런 게 있다고 치자. 얘 이거 분배하면 이십사에
저 곱하기로 이어져 있는 거예요?
어, 곱하기 곱하기. 됐어? 이렇게 나잖아, 그지? 근데 내가 지수법칙 처음 얘기할 때 정방향, 원래 방향대로 어, 지수 분배하는 거 이거 알아보는 거는 쉽다 그랬어. 수학은 이렇게 분배하는 게 일반적이 아니라 뭐가? 역방향으로 알아야 된다 그랬어. 맞아? 거꾸로 하는 거. 뭐? 얘네의 지수를 묶어낼 줄 알아야 된다고. 이 얘기 했었어. 맞아? 그러면 어떻게 묶어낼 수 있어? 그지? 얘네의 뭘로?
약, 아니, 공배수, 공약수.
그치, 공약수. 그래서 얘 공약수를 묶는데, 아, 그러면 가장 큰 걸로 묶어야 안에가 쉽잖아, 그지? 그래서 최대 공약수로 묶는 거야. 되니? 이거 묶을 때도 순서 정해줬었어. 어떻게? 밑 쓰고 최대 공약수 얼마? 이지. 얘는 이거 쓰고 하자 그랬어.
왜? 여기를 맞추고 이걸 맞추는 게 너무 어려워서 이걸 맞추고 얘를 끼워넣는 게 쉬워. 그럼 얘도 삼에 이거잖아, 그지? 인지 안에 걸 끼우는 거야. 자, 거듭제곱의 거듭제곱은 뭐? 곱셈으로 나오지? 얘랑 얘 곱하면 얼마 나와야 돼? 팔. 그럼 얘는 사. 얘랑 얘 곱해서 얼마? 이거지. 그럼 얘는 얼마야? 십육. 얘는?
이십칠.
그치. 십육 제곱하는 게 커? 이십칠 제곱하는 게 커? 그치. 그래서 얘가 크지. 이해돼? 그래서 지수를 비교하는 건 이거 두 가지야. 이거 두 가지를 알고 있으면 되게 좋아. 왜? 고이 때 또 나올 거거든. 됐어? 고이 때 단원도 지수란 단원이 있어.
저 고등학교 때 자퇴할 거예요.
아, 그건, 그건 우리 한 <laughs> 이 년 뒤에 생각해볼까? 어, 지금 말고. 자, 그러면 이거 관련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합시다. 뭐 해보냐? 이십 번 해봅시다. <laughs> 자, 봅시다. 얘 밑을 맞출 수 있어, 없어? 없다고 해줘. 어, 없어. 그러니까 뭘 맞춰? 그치, 지수를 맞추는 거야. 그러면 얘네 뭘 맞춰? 최소 공배수. 얘네 최소 공배수 뭘까? 그치, 딱 봐도 십같이 보이지? 맞아? 그럼 얘 표현하는 거죠. 아, 이에 십 제곱 될 거고 얘는 삼에 십 제곱이고 얘는 육에 십 제곱. 나머지 안에 거 맞추는 거죠. 곱하면 오니까 여기 오인가? 얘는? 그렇지. 얘는? 그치. 이의 오 제곱 얼마? 삼의 네 제곱은?
아, 오의 제곱이.
그치. 그럼 얘가 제일 크고 그 다음 크고 얘인데 작은 순서냐 큰 순서냐? 상관없네. 작은 순서대로 해도 되고 큰 순서대로 해도 되고 편한 대로 쓰면 되는데 나는 작은 거부터 쓸게.
저는 왜 계속 에이씨, 에이씨 거려요?
쟤 하고 싶은 얘기 하는 거야. 자, 됐어? 자, 다음에 유형 사 번 넘어가도 되나?
네.
자, 유형 사 번을 보면 뭐 지수법칙 그냥 나눗셈 나오는 거지? 그치? 지난 시간에 나눗셈 관련해서 얘기 한번 했어. 그러면 하기 전에 나눗셈은 당연히 지수끼리 뭐 하는 거야? 뺄셈. 맞아? 그럼 해보도록 합시다. 이십일 번. 이십일 번. 자, 얘 봅시다. 얘 지수법칙 이용하면 아, a의 십이, 사, 이엑스를 한 게 a의 육 제곱이면 되지. 다음, 그럼 우리 밑이 같으니까 지수끼리 하면 되지, 그지? 팔 마이너스 이엑스가 육이죠. 그럼 x는 일 나오나? 맞아? 어렵지 않은 거니까 합시다. 다 유형 오 번. 거듭제곱의 거듭제곱이지. 얘도 해봅시다. 그럼 봅시다. 얘 보면 생각은 두 가지로 할 수 있어. 얘를 묶어서 얘를 만들든 얘를 전개해서 얘를 하든. 맞아? 어차피 방법은 두 개인데 우리가 쉽게 생각할 수 있는 건 뭐야?
전개야.
네.
됐니? 나중에 다른 학년 가서도 마찬가지야. 묶어내는 것보다 전개를 해서 비교하는 게 빨라. 됐니? 그럼 얘 전개를 이용해서 확인을 합시다. 요거 전개하면 오의 비제곱이죠. 얘는 x의 에이비제곱이죠. 얘가 백이십오 엑스 육 제곱 되겠네. 됐어? 얘 오의 몇 제곱 해야 얘 나와? 세제곱. 그럼 얘가 삼이란 얘기네? a는 이란 얘기죠? 곱하기니까. 그래서 두 개 나오니까. 그러면 이 번이네?
응, 왜지?
그지? a가 이니까. 저기 분수 형태 있는 것도 해봅시다. 이십삼 번 해봐. 어, 그래. 자, 봅시다.
아니, 이상한 데 올린 것도 아니잖아요.
어, 얘, 요거 지수 분배하면 되죠. 얘 분배하면 이십칠이죠? 삼의 세제곱이니까. 얘는 x의 삼 에이 제곱, y의 삼 제곱. 이게 얘란 얘기지?
네.
됐어? 이제 비교합시다. C 삼이네. 다음에 A 이네. 그지? 삼 에이가 육이니까. 다음 B는 이십칠이네. 맞아?
네.
어. 항상 머릿속으로 계산하지 말고 쓰고 확인해. 얘 x의 몇 제곱?
얼마 많아지? 오, 십 제곱.
삼, 육, 십 제곱 이렇게 되지? 얘는 요거 계산이 먼저죠. 그러면 십오에 일 빼서 십 빼는 거지? 그러면 x의 네 제곱인가? 얘 지수 분배하면 일단 부호는 마이너스고 위에 거 분배하면 y의 십 제곱, 밑에 것도 x의 십 제곱 이렇게 되나? 다음 얘 요거 이의 거듭제곱으로 바꿔줘야 되죠. 얘는 이의 네 제곱에 n제곱, 이의 제곱에 n 플러스 일 제곱이지. 맞아? 그럼 얘 정리하면 이의 이 엔 제곱 마이너스 사 엔에 플러스 이 엔 플러스 이 이렇게 되나?
네.
그래서 이거 사 나오나 이거? 맞아?
네.
음, 어. <laughs> 자, 다음에 얘 마이너스 일에 얘네 더하니까 이 엔 플러스 일 제곱이지.
네.
맞아? 근데 우리 마이너스 일은 확인이 가능한 애야. 맞아? 이게 무슨 수인지 확인하면 되잖아.
어떤 수에다 이를 곱했어. 얘가 뭐의 배수야? 어떤 수에다 이를 곱한 수. 이게 이의 배수야. 왜냐면 이, 일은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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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이, 삼은 육, 이, 사, 팔 이렇게 되잖아.
네.
이의 배수는 어떤 수에다가 이를 곱한 게 다 이의 배수가 된다고. 그럼 이의 배수에다 일 더한 건?
홀수.
그치, 홀수야. 왜 이의 배수는 짝수니까. 짝수보다 일 큰 건 홀수야. 그럼 마이너스 일의 홀수 거듭 제곱이잖아. 그럼 얘는 마이너스 일이겠지, 무조건.
삼 번, 삼 번
쌤, 그 삼 번은 엑스 제곱이 아니라 엑스 오 제곱이에요.
응. 우와, 오 제곱이야. 그래요. 그럼 여기 이십오 대? 훌륭하네. 아유, 최고.
저기부터가 이십오인데요.
어디? 아, 여기가 이십, 아, 이거 대신. 됐어? 이제 만족해?
아, 네, 뭐.
어?
쌤, 저 갑자기 목이 쉬었어요.
자, 이번 실생활 문제.
아, 쌤, 이거 근데 생각보다 쉽던데요, 이거.
이거 단위를 바꿔가는 거야.
풀어보니까.
그래서 대신 갈아 끼는 거야.
쌤, 이거 단일할 것도 없는데 너무 쉬워서.
이게 센티미터로 이렇게 생각을 하면 이런 거지. 너네가 나중에 뭐 제곱 센티미터 이런 거 하잖아. 이 미터가 얼마 센티미터냐 이거지, 그지? 그럼 너네가 이거 할 때 원래 일 미터는 이거잖아, 그지? 맞아? 이를 나중에 단위수라고 하긴 해. 됐어? 기준이 되는 수. 이 미터의 일이 생략된 거랑 마찬가지야. 얘 대신에 얘로 갈아 낀다고. 됐니? 근데 다 곱하기 관계일 뿐이야. 얘 대신에 뭐로 갈아 껴? 이걸로 갈아 껴서 계산을 한 거라고. 되니? 이해됐어?
네.
어, 그럼 환산해 봅시다. 이십오 번.
네.
자, 봅시다. 얘를 바이트로 바꾸란 얘기지, 메가바이트를. 맞아? 그지? <laughs> 자, 얘를 그럼 하나씩 하나씩 바꿔보면 돼. 왜? 얘가 나왔잖아, 그지? 얘를 얘로 바꿀 수 있네. 그러면 원래 이십은 그대로 있었고 메가바이트가 킬로바이트로 바뀌려면 이의 십 제곱이 들어가면 되겠네. 맞아? 얘가 십의 이의 케이제곱의 바이트. 근데 이번에 뭐? 이 킬로바이트를 바이트로 바꿔야 되지. 이 킬로바이트가 바이트로 바뀌면 또 이의 십 제곱이 또 곱해지네. 그럼 얘가 이의 십 제곱 바이트 이렇게 바뀌네. 이 앞에 뭐가 있었어? 이의 십 제곱. 이 앞에 뭐 있었어? 이십. 얘가 십 곱하기 이의 K 이렇게 되네. 맞아? 그럼 여기서 나올 수 있는 십은 여기서 나온 거지? 얘가 이 곱하기 십이니까.
맞아? 그럼 얘 정리하면 이가 몇 개?
열, 아니 열 개를 백 한, 왜요?
스물한 개. 곱셈은 지수끼리 덧셈이니까.
어.
거기에 일 더하면 스물한 개죠.
와우.
됐어?
신기하다.
자, 다음. 유형 구 번도 했던 얘기야. 뭐, 여기 같은 수의 덧셈 나왔네. 같은 수의 덧셈은 뭐라고?
덧셈. 덧셈.
버럭. 같은 수의 덧셈은 뭐라고? 같은 수의 덧셈!
덧셈. 네, 덧셈. 아, 곱하기.
그지, 곱셈.
왜요?
구구단이잖아. 이가 한 번 더해줬으면 이 일은 이.
너 이 네 번 넣으면 이거
이가 두 번 더해줬으면 이 곱하기 이. 이가 세 번 더해줬으면 이 곱하기 삼. 그래서 같은 수의 덧셈은 곱셈이라고 지난 시간에 했지. 자, 봅시다. 얘 밑이 같은 수의 곱셈이죠.
그렇게 하면 안 되지.
얘는 지수끼리 뭐 하는 거야? 더하는 거니까 삼의 열여덟인가? 됐어? 얘 같은 수의 덧셈이죠. 얘는 뭐야? 곱셈.
음, 맞췄다.
삼의 육 제곱이 몇, 뭐, 몇, 몇 개 있어?
세 개.
어, 세 개. 그럼 얘는 삼의 일곱 제곱이겠네. 맞아? X랑 Y 빼면 적당히 나오겠죠? 다음 유형 이십, 유형 십 번. 이제 뭐냐면 식의값 문제인데 유형 십 번. 우리가 복잡한 지수 대신에 간단한 문자나 숫자로 바꿔 끼잔 얘기야. 뭐 일반적으로 많이 나오는 게 이의 x제곱이 뭐 a다 이거 바꿔 끼라 이런 거 아니면 뭐 이의 십 제곱을 천으로 바꿔 껴라 뭐 이런 거. 이의 십 제곱 얼마라 그랬어? 그 천이십사 이거 외우라 그랬어?
쌤, 저는 외웠어요.
훌륭하네. 음, 이거 외우는 거야. 근데 천이십사가 계산하기 어렵잖아, 그지? 그래서 대신 십으로 써서 천으로 써서 뭐 계산하라는 문제가 나와.
A.
얘는 왜 그렇게 나오냐면 천이 십의 세제곱이니까 십의 거듭제곱으로 뭐 식의 값 변화를 주기 위한 거야. 약분하려고. 됐어? 근데 얘 얘를 얘로 바꿔끼란 얘기는 우리가 이런 거야. 주어진 식에서 뭐가? 얘가 있어야 돼, 무조건. 만들어내란 얘기야. 형태를. 우리가 알고 있는 뭘 써서? 지수법칙을 써서. 무조건 얘를 만들란 얘기야. 얘를 얘로 갈아 끼라. 이 얘기는 뭐? 얘를 무조건 만들어내란 얘기라고. 뭘 이용해서? 지수법칙을 이용해서. 그럼 예를 들어 뭐 저기 저기 사의 x제곱을 a로 표현해라 이런 거 나온단 말이야. 그지? 그럼 얘를 뭐 이의 x제곱으로 만드는 거야. 그럼 얘는 어떻게? 이의 제곱의 x제곱이죠. 맞아? 그런데 거듭제곱의 거듭제곱은 지수끼리 뭐 하는 거야?
곱셈이야. 맞아? 곱셈은 무슨 법칙이 가능해?
어떤 법칙? 교환 법칙.
그치, 교환 법칙. 얘를 이렇게 갈아 껴도 된다는 얘기지.
네.
그럼 다시 얘를 묶어내면 이렇게 묶이잖아, 그지? 이렇게 바꿀 수 있다고. 되니? 네. 그럼 얘보다 조금 어렵게 나오면 어떤 거냐면 이렇게 나오는 게 아니라 이의 엑스제곱 플러스 이가 a래. 어, 얘로 얘 만드는 게 기분이 나빠, 그지? 지수가 추가돼서.
그거 이엑스 곱하기 이의 제곱으로 하잖아요.
그지? 어. 그래서 얘를 간단하게 바꾸는 거야. 뭐? 이거를 이의 엑스제곱만 남기는 거지. 그럼 우리가 이제 지수법칙 거꾸로 이용하면 지수끼리 합은 어떻게 나왔어?
곱하기.
그치, 밑이 같은 수의 곱셈에서 나온 거야. 결국 이의 엑스제곱은 얘 사니까 이항하면 사분의 a인 거죠. 맞아? 얘 대신에 사분의 a를 갈아 낀 거라고. 얘도 하는 방법은 비슷해. 그래서 뭐 어떤 형태로 갈아 껴라라고 나오는 건 이 형태를 만들어내는 거야. 그런데 이 형태 만들 때 첫 번째 당연히 밑이 간단해야 돼. 그래야 만들 수 있어. 되니? 두 번째는 지수도 간단해야 돼. 뭐? 지수 법칙을 이용해서 반대로 보내는 거야. 더하기 아니면 빼기 나올 거야, 대부분. 됐어? 자, 해봅시다. 이십칠 번. 얘 봅시다. 얘 원래 지수 법칙 이용하면 빼면 이거잖아, 그지? 맞아? 요거 하는 방법도 얘기했어. 이거 역수 취하면 된다 그랬어, 밑을. 맞니?
네.
그죠? 근데 이의 아, 네 제곱이야? 이의 네 제곱 만들어야 되지. 그럼 이 밑은 이의 제곱에 네 제곱분의 일인가? 얘 자리 바꿔도 되죠? 얘 바로 바꿀게. 얘란 얘기지? 그래서 얘 갈아 끼면 a제곱분의 일 되겠네. 맞아? 자, 뒤에 넘겨서 이십팔 번도 합시다. 우리 주어진 거 하는데 밑은 일단 이잖아, 그지? 맞아? 얘 바꾸면 이의 세제곱에 x제곱이야. 맞아?
네.
그럼 얘 지수법칙으로, 교환법칙으로 바꾸면 이렇게 바꿀 수 있지, 그지? 우리가 알아야 되는 건 뭐야? 이의 x제곱. 그런데 이 밑에 이 밑까지는 맞췄는데 지수가 복잡하죠? 그럼 이 지수를 분해시키는 거지.
네.
그러면 지수끼리는 언제 뺀다고? 밑이 같은 수의 나눗셈일 때.
네.
얘가 a죠? 그럼 얘만 남기면 여기 들어갈 수 있겠네.
네.
이의 x제곱 요거 사 넘어가면 사 에이 이렇게 되나?
네.
맞아?
네.
이제 갈아 끼면 되겠죠?
네.
얘는 사 에이의 세제곱이니까 육십사 에이 세제곱인가?
네. 어, 맞았다.
맞아?
삼 분 남았습니다.
자, 다음 유형 십이 번. 자릿수 구하는 건데 우리가 이 자릿수도 되게 복잡한 거는 아니야. 어, 복잡한 자릿수는 아니고 뒤에 영이 많은 거의 자릿수를 구하란 얘기야. 자, 예. 예를 들어 이, 사, 영, 영, 영이 여섯 개가 있어. 그럼 얘 몇 짜리 자릿수야? 여덟 짜리 자릿수.
어, 네.
맞아?
네.
왜 영이 여섯 개니까 이게 여섯 짜리, 일곱 짜리, 여덟 짜리.
네.
영의 개수와 영이 아닌 거의 개수를 더한 거지.
더, 더.
<laughs> 어, 더한 거지. 어우. 맞아?
네.
그래서 우리가 뭐? 이거의 형태를 알아본다고.
그거 십에,
그 얘는 결국 이런 거잖아. 이십사 곱하기 하나, 다 여섯 개.
그 십의 육 제곱이라고 써놓으면 되겠나요?
그치? 얘가 십의 육 제곱이지. 결국 영이 많이 붙은 건 십의 거듭제곱인데 이 지수랑 뭐랑 같아? 영의 개수랑 같은 거야. <laughs> 자, 그러면 이 십의 거듭제곱의 특징을 알아야지. 이거 앞에서 했지? 어떻게 나왔어? 이의 지수랑 오의 지수가 같다 그랬지.
이에 n제곱 곱하기 오의 n제곱.
맞아? 소인수분했을 때 얘네를 묶어내는 거야.
예.
그럼 예를 들어 이의 육 제곱에 오의 팔 제곱이 있어. 그럼 십의 거듭제곱으로 하려면 얘 몇 개만 묶어낼 수 있어? 여섯 개. 그럼 얘는 정확하게는 아, 육에 이를 더한 거야. 맞아? 그럼 얘, 아, 요것만 떨궈야 되니까
이, 일.
이거지? 맞니? 그래서 얘네를 묶어간다고.
네. 쌤, 제 좀 빠른데요?
됐어?
저 쉬는 시간도?
응. 아무튼 그러니까 점점 빨라지는 거야.
삼, 사 초 정도.
그래서 여기 문제를 다음 시간에 바로 풀어볼게. 음, 쉬세요.